안녕하세요, 황영웅 팬 여러분. 오늘도 황영웅에 대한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아름다운 가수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하죠. 먼저 황영웅의 곡 빨리 돌아갈게요를 듣고 있는데요. 슬퍼도 차마 이빠이 눈물 닦아요 그대여라는 가사는 그의 감성을 충분히 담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줍니다. 최근에는 황영웅 가수님이 최돌 10월 생일 투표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8월 1일부터 31일까지 진행되는 투표에서 황영웅 가수님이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 뒤를 이어 2위에는 손태진, 3위에는 김호중, 그리고 4위에는 전유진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특별한 것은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황영웅의 광고를 진행하자는 의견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황영웅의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확실하죠. 이 기회에 우리 팬들은 황영웅을 위해 많은 투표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영등포 타임스퀘어의 화려한 광고판에 황영웅의 모습이 빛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눈물이 지금 끝났다라는 가사를 들을 때마다 황영웅의 무대 위에서의 진심 어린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의 노래와 목소리는 우리에게 희망과 감동, 그리고 사랑을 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황영웅 가수님께 항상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황영웅을 위해 함께 응원하며 그의 노래와 무대를 계속해서 사랑해주기를 바랍니다.